안녕하세요. 타로라포입니다. 아무리 좋았던 인연이라 하더라도 모든 인연은 특정한 조건 속에서 맺어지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생명이 다한다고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아낀다 하더라도 마냥 그 자리에만 머물 수는 없고 서로가 가는 길이 다르기에 원망할 수는 없는데요. 조건이 맞는 시간 속에 머무르는 인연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지만 조건이 다한 인연은 자칫 잘못하면 서로에게 해가 되기에 이때는 서로를 위해 멀어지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결국 삶은 결국에는 내가 잘 되기 위한 조건을 자연스럽게 가져다주고 우리는 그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 순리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봅니다. 오늘의 리딩을 듣기 전에 앞에 놓인 카드들 중에서 처음에 시선을 끄는 한두 개를 골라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거나 모든 리딩을 다 들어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리딩을 선택해 주세요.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어, 상대방 분은 자신의 어떤 일로 굉장히 조금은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을 하고 계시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무엇인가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생활이나 활동에 몰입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무엇인가 시작을 하려고 했다가 갑작스러운 사건으로 인해서 어, 갑자기 두 분의 사, 그 관계가 어, 멈춰버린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서로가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었고 상처와 아픔을 주었고 사실은 두 사람 다 어, 뭔가 이렇게 멈춰버린 관계 속에서 조금은 많이 힘들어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상대방 분은 그 관계를 놓지 않고 있어요. 어쩌면 다시 마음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다가오실 수 있고요. 조금은 부드럽게, 아, 그리고 조금은 특별하게 자신의 감정을 어, 전달하실 수도 있겠다. 하지만 그것이 꼭 뭔가 백 퍼센트 감정적인 부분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 무엇인가 이성적인 판단도 함께 전함으로써 조금은 신뢰를 어, 잃지 않으려고 하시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바로 차마 하지 못했던 이야기가 무엇인지 볼까요? 음, 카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 많이 사랑하신대요. 오랫동안 감정을 숨겨왔고 전할 수 없었다. 아, 표현만 하지 못했을 뿐 많이 사랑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어, 나의 모든 매력을 다 뭔가 숨겨져 있는 모든 매력을 다 발산해서라도 어떻게든 너를 잡고 싶고 완성을 이루고 싶다. 그런 얘기도 하고 계세요. 완성을 이루고 싶은 그 이유는 사실은 지금까지 그 어떤 이성도 상대방 분을 이토록 매료, 매료, 매료시킨 적이 없었다. 뭔가 본능적인 끌림이 굉장히 강했던 것으로 사실은 보여져요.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 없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놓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완성을 이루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같은 카드가 떴네요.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복숭아야, 내가 겉으로는 안 그런 척 너에게 어, 딱히 그렇게 내 마음이 크지 않은 척 연기를 했지만 나는 늘 너를 바라보고 있었고 어쩌면 그런 감정을 들키고 싶지 않은 어, 나의 자존심 때문에 어, 조금은 솔직하지 못했던 것 같아. 현실적으로 나의 마음을 표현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지만 내가 원하는 것은, 그리고 아직도 놓지 못하는 것은 너와의 관계에 있어서의 완성이고 어, 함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야. 비록 내 표현이 서툴렀고 그로 인해서 오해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어, 현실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어, 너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 마음을 전달하고 싶고 음, 오랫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나의 마음을 너에게 전하고 싶어. 아, 복숭아야. 상대방분의 마음에서는 어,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애정이 느껴져요. 어쩌면 상대방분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게 조금 서툴렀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로 인해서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은 오해를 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어, 하지만 상대방분의 진심은 함께 하고 싶고 뭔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오랫동안 전하지 못했던, 숨겨왔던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 싶은 게, 그 마음을 전하고 싶은 게 상대방 분의 진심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안정이 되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편안한 상태로 사실은 보여지는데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아, 상대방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아, 뭔가 카리스마가 느껴진대요. 그리고 따뜻함과 안정감이 느껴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동시에 무엇인가 일에 대한 열정, 관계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고 음, 조금은 예전과는 달라진 어떤 변화와 탈바꿈이 된 모습이 느껴진다. 그런 얘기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소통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차마 아, 전하지 못했던 이야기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카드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레몬을 선택하신 분, 상대방 분은 아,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이 어떤 계획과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너무나 궁금하대요. 아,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만이 갖고 있는 순수함, 아, 그것은 조금은 특별함인데 그러한 부분이 자신을 설레게 한대요. 어쩌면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은 어, 주변에서 어, 만나기 힘든 조금은 특별한 사람인 것 같다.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함께 있으면 즐겁고 잘 맞을 것 같고 어, 뭔가 함께 식사나 술이나 차를 함께 함으로써 조금은 알아가고 싶다. 그런 얘기도 같이 하고 계세요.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레몬아, 어, 너가 갖고 있는 음, 조금 큰 열정과 카리스마, 그리고 냉철한 이성적인 판단은 음, 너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게 만들어. 중요한 것은 너가 어떤 선택을 할지, 어떤 삶의 방향으로 노선을 정할지가 너무나 궁금하고 누구와 나아가게 될지가 아, 나에게는 가장 큰 관심거리야. 음, 우리가 서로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점은 세상을 조금은 다르게 보는 시각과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이 아무리 춥고 냉혹하다 하더라도 조금은 밝은 면을 보려고 하는 조금은 순수함이 우리가 닮은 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 나도 약간은 아이들 같은 면이 있거든. 레몬아. 어, 상대방 분의 어떤 음, 마음속에서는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 뭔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은 긍정적인 시각으로 내담, 음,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을 바라보시는 것 같고요. 두 분의 공통점을 얘기하는 어떤 부분에서는 어, 차고 냉철한 어떤 현 상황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조금은 긍정적인 부분을 보려고 하는 순수함이 닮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음, 맞나요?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네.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와, 이분은 굉장히 뭔가 행복한 마음 상태, 사랑이 가득한 마음 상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볼까요? 와, 네. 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상대방 분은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과 굉장히 잘 맞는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조금 통하는 것 같아. 감정적인 부분에서도 사실은 컵, 컵, 컵이 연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정말로 감정적으로 두 분이 통하는 부분이 많으실 것 같고요. 어, 상대방 분이 남성분이시던 여성분이시던 관계없이 애정이 가득한 시선으로, 그리고 그 음, 애정을 바탕으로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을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두 분이 조금은 뭔가 마음을 전할 수 없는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언제든 음, 관계가, 상대방 분은 관계에 대한 가능성을 크게 보고요. 기회가 된다면 함께 무엇인가 마음을 한번 우리가 나눠보고 싶다는 얘기도 하고 계세요. 동시에 뭔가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단호한 결정, 판단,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음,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떤 선택을 하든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선택을 존중하고 잘 될 거라고 믿는다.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차마 하지 못했던 이야기 볼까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상대방 분은. 아, 너가 얼마나 힘들었겠니? 얼마나 많은 날을 뜬 눈으로 밤을 지새면서 고민을 했겠니? 아, 음, 너가 말을 하진 않았겠지만 그 고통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아, 나는 이해를 할 수 있어. 그리고 너, 그런 너를 안아주고 싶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상황은 점차 좋은 상황으로 변할 거야. 내 느낌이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음, 상황이 조금씩 변하면서 너 마음도 안정을 찾기 바라며 안정을 찾기를 바라고 다시 행복해질 거라고, 다시 원래의 모습을 찾을 거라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바다야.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상대방 분의 마음이 정말 이렇게 사랑이 크신 분이신 것 같아요. 따뜻한 분이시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와, 이렇게 나오기도 힘들죠. 텐컵의 텐펜타클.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다야, 힘들었던 만큼 너의 삶은 행복할 거고 더할 나위 없이 어, 만족스러울 거라고 그렇게 나는 생각을 해. 힘들었던 시간이 조금은 고통스러웠겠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어, 과거를 정리하고 현실을 직시하면서 미래를 계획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그렇게 너에게 전하고 싶어. 음, 무엇보다도 내 상상 속에서는 앞으로 너가 어, 원하는 것을 이루고 너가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뭔가 함께 하면서 그 행복을, 기쁨을 나누고 동시에 힘들었던 시련의 시간은 음, 서서히 잊혀져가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러니까 멈추지 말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나아가기를 바랄게. 아, 사랑해, 바다야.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과거를 회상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추억에 빠져있는, 추억과 그리움에 빠져있는 마음의 상태로도 느껴집니다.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은 상대방 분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것 같아요. 많이 나의 많은 열정을 불태웠던 사람이고 나에게 조금은 시련을 준 사람이다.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계세요. 하지만 무엇인가 큰 열정과 아, 노력에 비해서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조금은 상실감을 나에게 안겨준 사람이다. 그런 얘기도 하고 계세요. 음, 그러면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로 봤을 때는 뭔가 두 분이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차마 전하지 못했던 말이 무엇일까요?
아, 마음을 전하고 싶었대요. 그동안 많이 외로웠고 보고 싶었다. 그러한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조금은 의지와 노력을 갖고 일을 열심히 아, 하고 싶다. 그런 얘기도 전하고 싶었대요. 아, 마지막으로 이제는 음, 조금은 서로가 소통을 하면서 오랫동안 음, 함께 하고 싶었다. 그것이 뭔가 일적인 부분이던 두 분의 어떤 연인 관계이던 아, 그런 부분을 다시 조금은 시작을 하고 싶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아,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하늘아, 음, 나는 항상 생각이 단순하지 않고 생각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였어. 그리고 그 생각의 중심에는 음, 너가 있었던 것 같아. 음, 하지만 생각만 할 뿐 변화가 없었던 것은 아, 아마 너를 실망시켰을 것 같고 너에게 다가가서 나의 마음을 전하고 아, 관계를 조금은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나가고 싶은 마음도 컸지만 나의 현실이 아, 사실은 음, 그런 상황을 조금은 힘들게 했어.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내가 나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너를 아프게 했고 나도 아팠고 사실은 여전히 나에게는 슬픔으로 남아있어.
시간이 부족했던 건지, 나의, 나만의 생각이 너무나 견고했던 건지, 음, 무엇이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 하늘아. 상대방 분은 무엇인가 조금은 생각이 많은 분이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생각도 단순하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에, 진심에서는 조금은 서로가 도움을 주는 관계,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 마음은 컸던 것 같은데, 어쩌면 상대방 분의 현재 상황이 조금은 뭔가 음, 계속 기다리기에는 그 상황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